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웨이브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자로 웨이브가 6,500원 정도 그렇게 많이 올라주고 있고, 현재 6,900원 제가 그어드린 파란 저항대 보이시죠? 이 구간이 웨이브의 1차 저항대인데 이 구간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웨이브를 우리가 어떻게 요리를 해야 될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될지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릴 거예요. 그러면 웨이브 바로 시작해 볼 건데, 웨이브 알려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여러분이 눌러주신다면 정말 이 채널의 가족이라고 생각하고, 저는 우리 여러분들 가족이라는 마음으로 정보를 정말 준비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부 다 무료로 준비했고, 유료로 여러분 어디 가서 눈탱이 맞지 마세요. 유료 정보 뭐 다를 거 없습니다. 그냥 제 채널만 무료로 보셔도 충분하고요. 수익 충분히 나니까 그 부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웨이브 볼 텐데요. 웨이브 같은 경우는 지금 막 올라간다고 추격할 자리는 절대 아닙니다. 지금은 신규 매수자들의 영역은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매수하실 거면은 여기 매물대 구간에서 최소한 5,000원 라인 이하에서 매수를 하셨어야 되고, 지금은 자살하는 자리인 게 6,900원에 1차 저항대가 있습니다. 이 구간을 강력하게 넘겨주지 못한다면 반드시 조정이 조금 올 거예요. 그러면 5,000원대 구간에서 한번 잡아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대응을 할 수가 있겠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미 신규 진입을 했는데 이게 쭉쭉 더 올라간다면 여러분들 저는 11,000원 정도까지 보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내려오셔서 잡은 분들도 좋고요. 여기서 버티다가 쐈을 때 홀딩 하셨던 분들도 좋고, 6,900원이랑 11,000원 이렇게 두 개의 목표가를 우리가 타겟해서 갈 수 있겠다. 내려온다면 5,000원 라인에서 4,500원 라인 정도 이 구간까지 빠진다면 한 번은 받아볼만 하지 않나, 요런 그림으로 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웨이브가 진짜 많이 갈 걸로 예상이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여러분, 그럼 웨이브 뭐 지금부터 몰빵 할까요? 아니요, 몰빵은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제가 요즘 계속해서 알려드리고 있는데 몰빵했다가 코인에서 돈 날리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정말 일어나면 안 될 일이라고 생각해서 강조를 드리는 거고요. 영상 여기까지 보셨다면 정말 열정이 있고 저희 채널의 가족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지금부터 제가 웨이브가 아니고 다른 코인들도 알려드릴 거예요. 아니, 몰빵하지 말라고 해놓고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안 알려주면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부터 24년, 25년에 어떤 코인, 어떤 테마가 많이 올라갈지 알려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내용 안 믿으셔도 좋고 코인 안 사셔도 좋아요. 그냥 한번 24, 25 불장에 어떤 코인이 오를지 그런 거라도 좀 알아가세요. 어떤 구조로 어떤 코인이 오르는구나 이런 거라도 좀 배워가시고 그렇게 하셔가지고 현명한 투자라도 좀 하세요. 그 다음에 돈 벌면 그때 제 영상 오셔가지고 감사합니다 댓글 달아주시고요.
제 영상에 다 담아놨으니까요. 바로 시작합니다.
지난해 2위로 떨어졌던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가 올해 다시 세계 최고 부자가 됐습니다.
보신 것처럼 지금 현재 세계 최고 부자, 그리고 우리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바로 메가 인플루언서인 우리 일론 머스크에 대한 이야기 오늘 한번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오늘은요, 우리 일론 머스크가 2024년에 이 암호화폐 시장을 어떻게 전망하는지, 그리고 우리 이 일론 머스크에 관련된 코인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일론 머스크 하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코인이 바로 뭘까요? 네, 바로 여러분 이 도지코인인데요. 우리 일론 머스크는 2019년에 우리 여러분들 도지코인은 내가 가장 좋아하는 첫 번째 암호화폐다, 여러분 이런 트위터를 날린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비슷한 내용의 트윗을 여러 번 올렸었죠. 그리고 여러분 일론 머스크가 이런 말을 합니다. One word 도지. 여러분 일론 머스크가 이렇게 세 단어를 올리자 이 세 단어가 도지코인의 가격 엄청나게 시장에서 폭등을 시켰다. 여러분 실제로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에 대한 트위터를 올리자마자 우리 도지코인이 엄청나게 상승을 했습니다. 진짜 0.001달러부터 0.6달러까지 숨도 안 쉬고 올라가는 그런 기염을 토하는 그런 현상을 보여줬었죠. 진짜 여러분 말도 안 되는 미친 상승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도지코인 이후로 우리 밈코인들이 주목을 받고 열풍이 시작이 됩니다. 이 도지코인 이후로 밈코인들이 주목받고 우리 시장의 대중들이 많이 많이 참여를 하게 됩니다. 말 그대로 열풍이 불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까지도 일론 머스크는 여러분 계속해서 시장에 엄청난 영향력을 행사하고 실제로 이런 밈코인들이 계속해서 떠오르고 있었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일론 머스크랑 관련된 밈코인들이 아주 아주 급등이 나온다. 우리가 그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누구나 한 번씩 들어보셨을 코인 바로 시바이누 코인인데요. 시바이누 코인 여러분 이때 정말 부자들이 많이 생겼어요. 시바이누가 우리 여러분들 400만원 투자해서 1조 원 번 사람, 900만원 투자해서 7조 원 된 대한민국의 대표 부자들이 대거 탄생하는 바로 그 코인이 시바이누 코인이었다. 근데 여러분 시바이누 코인이 어떻게 나왔는지 아십니까? 바로 일론 머스크가 이 시바견을 입양을 했어요. 강아지를. 그러면서 트위터를 올렸는데 그게 여러분 시바이누 코인의 시작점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바이누 코인이 나오자마자 일론 머스크의 트윗과 계속되는 언급에 여러분 가격이 이번에는 160만 배가 올랐습니다. 160만 배. 여러분 상상이 가시나요? 160만 배는 아이고 여러분 이건 너무 많이 올랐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어찌됐건 160만 배가 올라주면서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었고, 자, 그리고 여러분 베이비 도지코인이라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베이비 도지코인은요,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에, 여러분 그 노래 아시나요? 아기 상어 뚜루루 뚜루 그 노래 아시죠? 이 노래 한 번씩 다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거 여러분 베이비 도지 뚜루루 뚜루 그거 쓴 거거든요. 그냥 일론 머스크가 이렇게 트위터 올리니까 장난으로 쓴 거죠. 근데 그게 또 밈이 돼가지고 여러분 무려 얼마나 올랐다? 한 달 만에 3000배가 올랐습니다. 여러분 한 달 만에 3000배면요 여러분 10,000원만 넣었어도요 여러분 바로 3천만 원 된 거예요. 그냥 바로 뜬 겁니다. 뭐 1년도 아니고 여러분 월급 한 달마다 받잖아요. 바로 3천만 원 그냥 10,000원 넣었으면, 5만원 넣었으면은 1억 5천만 원인 거죠. 와, 진짜 그냥 말도 안 되는 수치죠 여러분. 자, 여러분 감이 오시죠? 제가 그래서 드리고 싶은 말은 우리 일론 머스크와 관련된 코인을 사야 한다는 겁니다. 특히 그 중에서도 앞으로 24년, 25년 불장 때 정말 많이 오를 수 있는 일론 머스크와 밀접한 관련이 있는 그런 코인을 매수해야 된다는 것인데요. 우리 여러분들께 제가 오늘 그런 코인 공유 드리려고 가져왔습니다. 최근에 일론 머스크 트위터에도 올라왔던 코인인데요. 장기적으로도 지금 일론 머스크가 여러분 AI 사업 준비하고 있는 거 아시죠? 그 사업과 지금 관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큰 상승이 24년, 25년에 우리 나와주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차트 한번 바로 같이 보실게요. 지금 현재 지금 촬영하고 있는 시점으로 0.00689달러 정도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불장 때 정말 못해도 10달러 정도 보고 있고요. 정말 많이 가면은 50달러 정도까지 강력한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유망한 섹터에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요. 도지, 시바이누, 베이비 도지처럼 엄청나게 많이 오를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여러분 10달러, 50달러가 아니더라도요. 여러분 이게 고작 1달러만 된다고 하더라도 150배, 여러분 15,000%가 오르는 겁니다. 진짜 엄청나죠 여러분. 이런 대박 코인 한번 대박 터지면요 여러분 진짜 150배면은 그냥 단돈 10만원만 넣어놨어도요 우리 여러분 그게 1,500만원이 바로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런 밈코인에는 돈 많이 넣으실 필요 없어요. 여러분 욕심내지 마시고 적게는 한 3만원 정도, 뭐 정말 많이 나는 욕심이 많다 하시면은 한 10만원 요 정도만 넣으세요 우리 여러분. 지금 이렇게 조금 소액 넣으셔서 그 돈이 대박 터지는 순간 바로 여러분 그게 중고차, 뭐 집값 이렇게 변하는 겁니다. 어차피 우리 여러분 이런 밈코인은 소액만 넣어놓고 없는 돈이다 생각해야지 고점까지 끝까지 들고 발라먹을 수가 있어요. 우리 여러분 몇십만 원만 넣어도 손 덜덜 떨면서 맨날 차트만 보시잖아요. 그런 식으로 하시면은 얼마 오르지도 못했을 때 팔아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 항상 소액으로 꼭 투자해 주시는 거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또 혹시 모르죠. 우리 여러분이 산 지금 제가 알려드리는 이 코인이 우리 여러분의 제2의 시바이누가 되어서 우리 여러분에게 엄청난 부를 또 안겨다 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은 그냥 앉은 자리에서 몇억 몇십억 그냥 버는 겁니다.
네, 여러분, 그러면 지금부터 공유 받으시는 방법 알려드릴 텐데요. 보이시는 번호 010-7929-3904로 우리 여러분들이 불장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불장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고 댓글에다가 이렇게 전화번호 뒷번호 4자리 그리고 감사합니다, 뭐 불장 이렇게 짧은 문구까지 남겨주시면 우리 여러분들이 보낸 문자인지 제가 확인을 한 뒤에 바로 정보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부터 더 돈 되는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